나는 수연, 올해 31. 서울에서 직장을 그만두고 혼자 내려온 지 벌써 3달이 되었다. 경기도 남쪽, 양평의 외곽 마을. 작은 찻집이 몇 개 있을 뿐인 조용한 동네. 이른 새벽이면 마을 전체가 고요에 잠긴다. 그 고요 속에서만 들리는 것은 멀리 산속에 짖는 소리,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외로움이었다. 낡은 한옥을 개조한 작은 집, 나무 대문은 녹이 슨 철제 손잡이로 겨우 잠긴다. 낮에는 햇살이 비추면 마루에 앉아 차를 마시고 밤이면 이불 속에 몸을 파묻고 조용히 숨을 죽인다. 외로움은 어느 순간부터 익숙해졌지만 그날은 달랐다. 비가 그친 늦은 오후, 나는 마을 끝 강가 산책로를 따라 걷고 있었다. 회색 치마와 크림색 니트, 살짝 벗겨진 회색 고무신. 강 건너편에서 검은 그림자 하나가 보였다. 커다란 개였다. 늑대처럼 생긴 녀석은 묵직하게 모래 위를 걸었다. 늠름하고 거칠며 마치 야생의 존재 같았다. 나는 걸음을 멈췄다. 가슴 한쪽이 이상하게 저릿했다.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나는 인터넷을 켜고 진돗개 믹스, 보호소 대형견 입양이라는 검색어를 반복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한 감정이 올라왔다. 무언가 단단하고 나를 감쌀 수 있는 존재. 사람은 아니더라도 나를 배신하지 않을 어떤 존재가 필요했다. 며칠 후 남양주의 한 보호소에서 전화가 왔다. 3살 된 대형견, 이름은 무겸이에요. 전 주인이 해외 발령으로 떠났고 지금은 저희가 보호 중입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에도 심장이 두근거렸다. 머릿속에는 그 검은 그림자처럼 거대한 존재가 자리 잡고 있었다. 무겸을 처음 본 날, 나는 연한 핑크색 원피스에 얇은 트렌치코트를 걸쳤다. 속옷은 일부러 입지 않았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위해. 간질이는 천이 몸에 닿을 때마다 살짝 설렜다. 차를 타고 보호소에 도착했을 때 비온 뒤 진흙이 범벅인 운동장 너머로 무겸이 모습을 드러냈다. 황갈색의 털, 깊은 호박빛 눈동자. 가까이 다가가자 무겸은 나를 잠시 바라보다가 갑자기 앞으로 걸어와 내 배에 코를 박았다. 너무 놀라 숨이 멎는 줄 알았다. 얇은 원피스 너머로 느껴진 그의 숨결에 몸이 반사적으로 움찔했다. 성격은 좀 까다로워요. 담당 직원이 웃으며 말했다. 결정은 직접 하세요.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무겸은 내 작은 집에 들어왔다. 나무 바닥 위를 무겁게 밟는 발소리가 온 집안에 울렸다. 그는 내 방 창가 근처에 자리를 잡고 앉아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얇은 민트색 슬립 원피스를 입고 침대에 앉아 있었고 그 시선은 왠지 낯설지 않았다. 어서 와, 무겸아. 나는 속삭였다. 이제 우리 둘이야. 그때는 몰랐다. 앞으로 그와 함께할 시간들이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는 걸, 어떤 감정들은 인간 사이에서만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걸. 그 밤, 무겸의 숨소리를 들으며 처음으로 안심하며 잠이 들었다. 하지만 어렴풋한 예감 하나가 있었다. 무겸은 단지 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아주 오래된 이야기처럼 이상한 직감. 무겸이 우리 집에 온 지 일주일이 지났다. 처음 며칠은 긴장된 공기 속에서 서로를 탐색하는 시간이었다. 나는 아침마다 이른 시간에 일어나 그와 함께 마당을 한 바퀴 돌았고 그는 나를 따라 조용히 걸었다. 마치 나의 기분을 살피는 듯 내 걸음 속도에 맞추어 움직이는 그의 모습은 사람보다 더 섬세하게 느껴졌다. 어느 날 아침, 나는 얇은 크림색 실내복을 입고 창문을 열었다. 실루엣이 드러나는 얇은 원단 아래로 한기가 스며들었지만 그런 느낌조차 좋았다. 자유롭고 민감한 감각이 살아나는 듯했다. 무겸은 이미 마당 한쪽에서 앉아 있었고 내가 창문을 열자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그 시선은 이상할 정도로 깊고 무언가 말하지 못한 감정을 담고 있었다. 산책길은 여전히 강가였다. 바람은 차가웠고 나무들은 겨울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나는 얇은 니트 원피스에 블랙 롱부츠, 그리고 머리엔 회색 베레모를 썼다. 옷차림이 너무 도시적일까 걱정도 되었지만 무겸과 나만 있는 길 위에서는 상관없었다. 그날 강가에서 낯선 남자를 마주쳤다. 그는 나를 아래 위로 훑어보았고 내가 움찔하자 무겸은 앞으로 한 걸음 나섰다. 낮게, 깊게, 천천히 으르렁거리는 소리. 남자는 당황한 듯 웃었고 나는 무겸의 목줄을 꼭 잡았다. 괜찮아. 나 괜찮아. 조용히 말했지만 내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얇은 실크 슬립을 입고 거울 앞에 섰다. 어깨에서 살짝 흘러내린 끈, 그리고 허벅지 위로 스치는 천, 몸의 곡선이 그대로 드러났지만 이건 남을 위한 옷이 아니었다. 그저 내 몸이 나 스스로를 아름답게 느낄 수 있도록.
문을 열자 무겸이 복도 끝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조용했지만 무언가 고요한 불안처럼 흔들렸다. 나는 슬리퍼도 신지 않고 그에게 다가갔다. 피곤했지. 나는 그의 두툼한 목덜미를 쓰다듬었다. 그는 가볍게 내 손에 코를 대고 그 숨결이 내 손가락을 감싸듯 느껴졌다. 그 순간 나는 이상한 감정에 사로잡혔다. 인간과 동물의 경계가 흐릿해지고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그의 온기에 기대고 싶어졌다. 침대로 돌아온 나는 이불을 반쯤 덮고 누웠다. 얼마 후 무겸의 발소리가 들렸다. 그는 침대 옆에 와서 조용히 앉았다. 나는 손을 내밀어 이불 위로 그의 머리를 토닥였고 그는 천천히, 매우 조심스럽게 침대 위로 앞다리를 올렸다. 그의 무게가 천천히 침대에 실렸고 나는 몸을 약간 틀어 그를 위한 공간을 만들었다. 그날 밤 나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안정감과 이상한 흥분을 동시에 느끼며 잠들었다. 그의 숨결이 다리에 닿고 무게가 느껴질 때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잊고 있던 감정이 조금씩 깨어나고 있었다. 무겸은 점점 더 나를 감싸는 존재가 되어갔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집안의 모든 것을 무겸의 존재에 맞춰 정리하기 시작했다. 침대 끝에 전용 방석을 깔고 마루엔 그의 물 그릇을 놨다. 내가 식사를 할 때마다 그는 내 곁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내가 샤워를 할 때면 욕실 앞에서 웅크리고 나를 기다렸다. 그날 나는 평소와 다르게 진한 메이크업을 하고 평소보다 몸에 밀착되는 검은색 저고리 스타일의 블라우스를 입었다. 하의는 연한 회색의 슬랙스였고 발에는 검정색 스트랩 힐을 신었다. 머리는 반묶음으로 고정하고 귀에는 진주 귀걸이를 달았다. 밖에 나갈 계획은 없었지만 그저 내 모습이 무겸에게 예쁘게 보이고 싶었다. 거실에 들어서자 무겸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낯설게 느껴졌다. 예전의 보호자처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확인하는 듯한 진지함. 나는 조용히 그의 옆에 앉았고 손을 뻗어 그의 귀 뒤를 쓰다듬었다. 그 순간 무겸은 내 무릎 위에 머리를 얹었다. 나는 미동도 하지 못한 채 그 무게와 온기를 느꼈다. 왜 자꾸 이렇게 바라보는 거야? 속삭이듯 말하자 무겸은 천천히 나를 올려다보았다.
그의 호박색 눈동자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밤이 되자 나는 얇은 실크 원단의 야상 셔츠를 걸치고 마루에 앉아 있었다. 아래엔 아무것도 입지 않은 채였다. 옷자락이 허벅지를 간신히 가릴 뿐이었고 바람이 불면 부드러운 천이 살결을 스쳤다. 나는 무겸을 부르지 않았지만 그는 조용히 내 옆에 다가왔다. 그의 몸이 내 옆에 닿을 때 피부가 먼저 반응했다. 가슴 아래에 미세한 소름이 돋았고 손끝이 저릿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의 목 언저리를 만졌고 그는 짧게 숨을 쉬며 몸을 움츠렸다. 마치 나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무겸아. 넌 대체 누구야? 나는 그렇게 말하고 천천히 몸을 눕혔다. 바닥의 차가움 위로 그의 체온이 다가왔다. 나는 한 손으로 그를 감싸 안았고 그의 코끝이 내 목 아래를 스쳤다. 그 순간 숨이 막힐 만큼 전율이 일었다. 그러나 바로 그 밤, 문 밖에서 이상한 인기척이 들렸다. 철컥. 누군가 문고리를 잡는 소리. 나는 벌떡 일어나 셔츠만 걸친 채 문으로 달려갔다. 무겸은 이미 짖으며 문 앞을 지키고 있었다. 누구세요? 외치자 정적. 몇 초 후 발소리가 멀어졌다. 나는 숨을 고르며 문을 잠그고 무겸을 안았다. 그의 숨소리가 내 가슴에 닿았고 나는 털끝마다 감도는 전류처럼 긴장된 채 눈을 감았다. 나는 이제 무겸 없이는 잠을 잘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가 없으면 나는 다시 텅 빈 사람이 될 것 같았다. 그날 밤 나는 무겸을 품에 안고 이불 속에서 떨면서 잠들었다. 그리고 꿈을 꾸었다. 이상하고 무서우며 동시에 달콤한 꿈. 꿈속의 무겸은 사람이었고 나를 껴안고 내가 곁에 있을게 라고 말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 무겸은 나를 절대 혼자 두지 않았다. 집안에서도 항상 내 시야 안에 있었고 내가 창문을 열면 그 앞에 앉았고 내가 욕실 문을 닫지 않으면 그 앞에 웅크리고 있었다. 그런 그의 행동이 귀찮다기보다는 이상하게 안심이 되었다. 무겸은 내가 어떤 기분인지 눈빛만으로 알아차렸다. 어느 저녁, 나는 얇은 베이지색 한복 스타일의 실내복을 꺼내 입었다. 전통적인 선을 따라 흐르는 천이 내 몸을 은은하게 감싸고 소매에서 손끝이 살짝 보일 만큼 고운 실루엣이었다. 하의는 고전적인 치마 대신 부드러운 바지로 바꿔 입었고 허리엔 자개 장식이 달린 얇은 끈을 둘렀다.
거울 앞에 섰을 때 내 모습이 낯설 만큼 차분하고 단정해 보였지만 그 안에 묘하게 감춰진 유혹이 있었다. 무겸은 거실에 앉아있다가 나를 보자마자 일어났다. 그의 눈빛이 내 허리끈을 따라 움직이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다. 나는 웃으며 그에게 손을 내밀었고 그는 조용히 다가와 내 손에 코를 댔다. 차가운 코끝이 내 손가락 마디를 따라 움직일 때마다 숨이 멎는 기분이었다. 그날 밤 밖에 바람이 세게 불었다. 창문이 흔들리고 나뭇가지가 벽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나는 본능적으로 무겸을 찾았다. 그는 내 방 문 앞에서 자고 있었고 나는 이불을 끌어당겨 그에게 말을 걸었다. 이리 와, 여기 따뜻해. 무겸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용히 다가왔다. 침대에 올라올 때 그의 몸에서 나는 냄새, 습기와 땅의 냄새, 그리고 털 사이에 숨어있는 진한 체취. 나는 그 곁에 몸을 말았다. 두 다리를 그 위에 올리고 턱을 그의 등 위에 얹었다. 그의 호흡이 내 옆구리에 닿을 때마다 등줄기로 떨림이 전해졌다. 넌 나를 지켜주는 거니, 아니면? 그 말을 끝맺지 못한 채 나는 무겸의 등에 얼굴을 묻었다. 그의 등뼈가 이따금씩 움직였고 그 움직임이 마치 나를 달래는 듯했다. 나는 눈을 감았고 무겸은 조용히 그리고 완벽히 내 곁에 머물렀다. 다음 날 아침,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대문을 열려는 소리. 나는 황급히 얇은 실내 가운만 걸치고 마당으로 나갔다. 누군가 담장을 넘어오려다 무겸의 짖음에 놀라 도망쳤던 것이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무겸을 꼭 끌어안았다. 그가 아니었으면 어땠을까? 나는 그 생각에 몸이 굳었다. 그날 이후 나는 무겸에게 목걸이 대신 전통적인 자수가 놓인 빨간 천을 목에 묶어주었다. 무겸은 더 이상 단순한 보호견이 아니었다. 그는 나의 그림자였고 나의 가장 깊은 외로움을 감싸주는 존재였다. 꿈이 반복되었다. 무겸이 사람이 되는 꿈, 그는 나보다 머리 하나쯤 더 컸고 눈빛은 여전히 깊고 황금빛이었다. 그의 손은 거칠면서도 따뜻했고 나를 안을 때마다 뼛속까지 안도감이 밀려왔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현실이라는 사실이 낯설게 느껴졌다. 꿈과 현실 사이의 경계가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었다. 그날은 비가 내렸다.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나는 아무것도 입지 않고 길고 얇은 한복 스타일의 가운만 걸쳤다. 속이 은은하게 비치는 그 옷은 원래 어머니가 물려준 것으로 나에게는 언제나 특별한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창가에 앉아 무겸과 함께 빗소리를 들었다.
그는 내 발 아래 엎드려 있었고 나는 무심코 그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이제 나 없이도 잘 지낼 수 있어? 그는 대답 대신 조용히 고개를 내 손에 더 기댔다. 마치 아니 라고 말하는 듯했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무겸이 침대 위로 올라오는 것을 막지 않았다. 오히려 그를 끌어당겼다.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나누듯 이불 아래 나란히 누웠다. 나는 그의 귀 뒤를 손가락으로 천천히 쓰다듬었고 그는 낮게 숨을 쉬며 눈을 감았다. 어둠 속에서 나는 그의 옆구리에 얼굴을 묻고 속삭이듯 말했다. 무겸아. 이 감정이 틀린 걸까? 그러나 그 대답은 오지 않았다. 대신 무겸의 호흡이 내 귓가를 간지렸고 나는 몸을 살짝 떨었다. 이 감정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더는 부정하고 싶지 않았다. 바로 그날 새벽. 강한 소리가 대문을 울렸다. 이 집에 아무도 없습니까? 남자의 목소리였다. 나는 놀라 벌떡 일어났고 무겸은 이미 짖으며 마당으로 뛰쳐나갔다. 나는 비에 젖은 발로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채 얇은 가운 하나로 따라 나갔다. 낯선 남자가 담장 안으로 들어와 있었다. 그는 손에 무언가를 들고 있었고 무겸은 으르렁거리며 그를 향해 달려들었다. 무겸. 안 돼. 나는 외쳤다. 그러나 이미 무겸은 남자를 땅에 쓰러뜨려 짓누르고 있었다. 그 남자의 손에서 흉기가 떨어졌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나는 마당 한가운데에서 무겸을 안고 무릎 꿇은 채 울고 있었다. 그 모든 것이 꿈 같았다. 내가 이 조용한 시골에서 겪을 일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밤, 경찰은 모든 상황을 정리한 후 무겸을 칭찬했다. 당신 목숨을 구한 개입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무거웠다. 무겸의 눈동자엔 이상한 슬픔이 담겨 있었다. 마치 자신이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는 죄책감처럼. 며칠 후 나는 강가로 다시 나갔다. 무겸은 내 곁을 걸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저 바람 소리와 발자국 소리만 들렸다. 무겸아. 내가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 그 순간 무겸이 나를 올려다보았다. 그 눈빛은 이상하게도 너무 인간적이었다. 나는 숨을 삼켰다. 그날 밤 꿈을 꾸었다. 강가에 서 있는 한 남자가 있었다. 무겸의 눈, 무겸의 체형.
그러나 분명 사람이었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 곧 너는 진실을 보게 될 거야. 나는 눈을 떴고 무겸은 침대 끝에서 조용히 나를 보고 있었다. 그의 눈이 그날의 꿈처럼 너무도 사람 같았다.